안녕하십니까? 저는 바이오 연구 데이터 등록 표준 중 오믹스 데이터에 대해서 설명드릴 카이스트의 이도헌 교수입니다. 저희는 이 표준 규격을 설계할 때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원칙을 세웠습니다. 첫째, 상호 운용성입니다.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규격을 가급적 준수함으로써 상호 운용성을 높이자라는 것이고요. 둘째는 국가 특이성입니다. 우리나라에만 있는 연구개발 관리 시스템, 또 환경, 또 특이성 이런 것들을 고려한 정보는 엄선하여 반영한다 라는 게 있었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확장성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바이오 기술이 급격히 발전을 하다 보면 지금은 생각하기 힘든 그런 요구사항이 새롭게 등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요구사항이 생겼을 때마다 데이터의 구조를 크게 바꾼다면 혼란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돼서 그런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확장성을 추구하자. 이렇게 세 가지 원칙으로 표준 규격을 구성을 했습니다. 오믹스 데이터는 잘 아시다시피 현재 다음과 같은 5가지 유형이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NGS라고 통칭해서 부르는 차세대 병렬 sequencing 데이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microarray 데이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래전부터 사용되고 있던 nucleotide sequence 데이터가 있습니다. 또 metabolomics 데이터와 proteomics 데이터도 최근 활발하게 산출되고 있습니다. 각 데이터 유형별로 규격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NGS 데이터. 사실 NGS라는 표현이 약간 문제는 있어 보입니다. 차세대 sequencing인데요.
언제까지 우리가 <laughs> 차세대라고 부를 것인가? 왜냐하면 이미 현 세대에 이 기술을 널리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굳이 기술적으로 용어를 고친다면 초병렬 서열 정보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이런 새로운 용어를 쓰다 보면 또 현장에서 혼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연구 현장의 연구자들이 식별하기 쉬운 그런 표현인 NGS라는 표현을 그 단어가 약간 진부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널리 쓰이는 국제 규격 중에는 가장 대표적인 것이 NCBI의 Sequence Read Archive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그 SRA를 기반으로 규격을 만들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크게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파트 1은 실험 자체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타이틀, Library Strategy, 또 플랫폼 이런 것들이 기술되도록 되어 있고요. 확장성을 생각해서 위 항목에서 기술하지 못한 보다 자세한 그런 실험 조건이나 방법 등은 Design Description 항목에서 일단은 free text의 형태로 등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파트 2는 실제 실험 결과 데이터입니다. 파일 타입과 파일 이름들, 그 다음에 참조 서열이 있는 경우에 참조 서열, 이런 정보들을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microarray 데이터인데요. 참조한 국제 규격은 같은 NCBI의 Gene Expression Omnibus입니다. 총 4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파트 1은 실험에 대한 설명입니다. 실험 제목, 타이틀, 그 다음에 summary, 요약문, 그 다음에 overall design의 여러 가지 구체적인 정보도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파트 2는 sample detail인데요. 이 부분을 조금 설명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그 바이오 연구 정보는 기본적으로 바이오 프로젝트라고 하는 정보와 바이오 샘플이라고 하는 정보를 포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바이오 프로젝트는 그 연구 프로젝트 자체에 대한 설명이고요. 바이오 샘플은 해당 실험에서 사용한 샘플에 대한 설명인데, 그 바이오 샘플이라고 하는 정보는 모든 실험들을 포괄해야 되기 때문에 공통적인 항목들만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microarray 실험 같은 경우에는 그 실험 특이적인 그런 샘플 정보가 추가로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molecule을 가지고 microarray 실험을 했는지, 어떤 labeling 방법을 썼는지 이런 것들을 포함한 총 7개의 항목이 있습니다. 파트 3는 실험 프로토콜인데요. Microarray 실험 프로토콜 자체에 대해 설명할 수 있는 7개의 항목이 있고, 파트 4가 실제 실험 결과 데이터입니다. Raw 데이터 파일과 함께 또 processed 데이터 파일 두 개를 다 등록할 수 있도록 두 개의 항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는 nucleotide sequence 데이터인데요. 참조한 국제 규격은 NCBI의 GenBank입니다. Assemble 되지 않은 NGS short read는 이 카테고리 말고 앞서 설명드린 1번 NGS 데이터 양식을 따라야 됩니다. 이 경우는 이제 assemble 된 sequence 데이터인데요. 총 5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고, 첫 번째 파트는 서열 조립 기술에 대한 설명을 위해서 총 18개의 항목, 두 번째 파트는 서열 자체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여러 개의 서열들이 동시에 제출될 때 이것들이 어떤 구분되는 set을 구성하는지 set 배치 항목, 그 다음에 이 sequence마다 또 특이한 것들이 있어서 그걸 선택적으로 추가할 수 있도록 feature라고 하는 항목이 있고, 여기서 이 sequence가 coding region인지 tRNA인지 mRNA인지 regulatory한 feature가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기술할 수 있도록 NCBI GenBank에 설계되어 있어서 그 내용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마지막 파트 5가 실제 실험 결과 데이터입니다. AGP 파일이라든지 FASTA 파일 같은 그런 7개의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metabolomics 데이터는 참조한 규격은 유럽 쪽에 EBI Metabolites라는 규격을 참고를 했고요. 상당히 파트 구분이 좀 많습니다. 13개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1번은 실험에 대한 설명이고 파트 2번과 3번은 샘플에 대한 디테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이오 샘플 정보에서 표현할 수 없는 metabolomics 특이적인 실험 정보들을 포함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대사체를 추출하는 프로토콜, 그 다음에 mass 기술로 했는지 NMR로 했는지 그런 플랫폼을 기술하는 부분, 그 다음에 크로마토그래피 자체에 대한 실험 정보도 있고 mass인 경우에 추가적으로 실험 정보가 있고 NMR인 경우에도 추가적으로 실험 정보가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파트 13번에서 실제 실험 결과 데이터 항목이 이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proteomics 데이터는 EBI의 PRIDE를 사용을 했고요. 요거는 파트 1에서 실험에 대한 설명, 파트 2와 파트 2에서는 샘플 자체 그 proteomics specific한 내용, 그 다음에 파트 3가 실험에 대한 설명이 꽤 많습니다. 24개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파트 4는 실제 실험 데이터를 8개 항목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데이터 유형별로 조금씩 그 구성 양식이 다른데요. 요거는 저희가 완전히 백지에서 설계한 것이 아니고 국제 규격들을 가장 널리 쓰이는 국제 규격들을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각 국제 규격들이 가지고 있는 구조에 따라서 다소 유형별로 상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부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함께 우리 그 위원회에서 수고를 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